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1장 15절입니다. 1장 15절 함께 보겠습니다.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맑은 물소리와 같으며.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지게 하시고 오직 그리스도의 일들이 우리 안에 누려지고 나타날 수 있도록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고 말씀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말씀의 비밀은 너무 중요합니다. 중요한 건, 그리고 우리에게 이 중요한 비밀을 누리고 가는 비밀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데, 우리 안에 말씀이 거하지 않으면 저와 여러분들은 본질의 비밀을 누릴 수도 없고 하나님의 은혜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누리는 방법이 말씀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말씀의 주권자가 누구냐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지켜내는 것이 아니고 말씀이 우리를 지켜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언약과 약속을 말씀으로 주신 줄 분명히 믿습니다. 창세기 21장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21장 1절 2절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21장 1절 2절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저는 이제 새 번역으로 봤지만 오늘 우리 개역개정을 다 보니까 한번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그랬죠. 중요한 건 이 말씀의 주권자가 누구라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전부 다 하나님의 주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그 말씀의 시기가 되니까 그 말씀이 성취되어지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말씀을 아브라함도 믿지 않았고 사라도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어서 말씀이 성취되는 게 아니에요. 약속이기 때문에 성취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은 일방적인 언약이에요. 여러분, 창세기 3장 15절 그 언약을 아담과 하와와 의논해서 주신 게 아니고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주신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일방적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이 저와 여러분들과 하나님이 함께 약속하셨다면 그 약속이 성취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들은 모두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죄의 본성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지켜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의 약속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일방적 언약, 일방적 약속을 주신 거예요. 그리고 약속을 주시고 성취해 나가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창세기 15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과 약속을 체결하실 때도 그 쪼갠 고기 사이로 누가 홀로 지나가셨죠? 하나님 홀로 지나가셨어요. 왜냐하면 그 쪼갠 고기 사이로 아브라함과 하나님 함께 지나갔으면 그 언약은 성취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끝까지 불신앙하고 있거든요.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됐다는 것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돼서 믿음의 조상이 된 거지, 아브라함의 어떤 행위나 아브라함의 어떤 열심으로 믿음의 조상이라고 일컬음 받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말씀대로 사라를 돌보주셨듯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주시고 말씀대로 아브라함을 만들어내 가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신앙의 가장 중요한 비밀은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 주신 언약과 약속과 말씀대로 우리를 돌아보시고 말씀대로 행하시고 말씀의 시기가 되면 말씀을 성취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상황이나 사건 속에서 우리 자신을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 속에서 우리를 확인하는 거예요. 그 약속 속에서 우리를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의 어떤 수준과 어떤 저와 여러분들의 어떤 열심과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믿음조차도 말씀에 영향력을 줄 수 없음을 기억하셔야 돼요. 말씀은 약속이고 하나님이시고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약속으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성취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대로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 제가 오늘 이 말씀대로 되어진다는 그 비밀을 우리가 어떻게 누리고 가야 되냐면 그 부분에 어떻게 누리고 가야 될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그래요. 저는 제가 그 학동교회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제게 기도 제목을 하나 주셨는데 그 기도 제목이 뭐냐면 에베소서 1장 17절에서부터였어요. 제가 그 붙잡고 하는 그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17절을 보겠습니다. 좀 같이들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이 시간에. 에베소서 1장 17절.
이 기도를 제가 지금 거의 한 20년 동안 하고 있는데, 우리가 말씀의 비밀을 어떻게 누리고 가는 거냐, 이 비밀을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에베소 1장 15절부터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 내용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이렇게 기도한다 그래요. 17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clears throat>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여러분, 이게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 제목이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에베소 교회는 이미 하나님을 만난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들이 모여진 교회예요. 하나님을 아는 자들이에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기도하고 있냐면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누구 알기를 원한다고요? 하나님을 알기를 원한다고요. 이 말씀이 저한테 굉장히 크게 부닥쳐 왔어요. 왜냐하면 저는 신앙생활하고 있었고 전도사였지만 하나님을 모르는 내 자신을 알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20년 동안 거의 이 기도를 빼놓지 않고 기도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똑같이 기도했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이 연약한 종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 알게 해주세요. 이 말씀 붙잡고 계속 기도했어요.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 알게 해주세요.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이 제 안에 계속 성취되는 것을 봐요. 하나님을 점점점 더 알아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는 지혜도 주시고 그 계시 말씀의 눈도 열어주세요. 그러니까 이게 약속이에요. 이 성경을 약속으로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성경을 볼 때 기도로 성경을 봐야 되고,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셔야 돼요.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기 때문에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그 순간 이미 우리에게 응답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말씀이 내 안에 영으로 오세요. 성령으로 오세요. 그래서 그 일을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의 일들을 이루어내세요. 아멘. 그리고 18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여러분, 제가 너무 답답했던 건 뭐냐면 이거였어요. 내가 지금 교육자 생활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나를 향한 소망이 뭔지 잘 몰랐어요. 그냥 교육자 생활하고 있는 거예요. 언제 제가 눈을 떠보니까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났고, 또 눈을 떠보니까 그 기독교의 배경 속에서 중고등부를 다니고 있었고, 어느 날 눈을 떠보니까 제가 신학교 가 있었고, 어느 날 눈을 떠보니까 어느 교회 교육자로 가 있었는데 그 안에 하나님의 절대적인 의미를 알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소원, 나를 향한 하나님의 소원이 무엇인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인지, 내 소망이 아니라 그분의 소망.
내가 소망하는 게 아니라 그분의 소망. 저는요, 제가 목회하기를 늘 소망했지만 그분의 소망을 먼저 알기 원했어요. 내가 이 목회하는 게 내 뜻인지 그분의 뜻인지, 내가 살아가는 게 내 소망으로 사는 건지 그분의 소망인지, 그게 너무너무 궁금했어요. 그래서 이 기도 제목을 계속 갖고 기도했어요. 너희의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주님이 나를 향한 소망이 무엇인지, 이 부분을 놓고 계속, 지금도 이 부분을 놓고 계속 기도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만큼 인도받고 가는 거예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말씀과 교제하고 말씀과 소통해야 돼요. 말씀과 사귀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읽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하나님께서 조금씩 조금씩, 지금 20년이 지났지만, 이 기도 제목, 이 말씀을 잡고 기도한 지 20년이 지났지만, 이 20년 동안 날마다 이 말씀이 제게 새롭게 부닥치게 하셨어요. 날마다 새로운 은혜를 주셨어요. 똑같은 메시지를 붙잡고 똑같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지만 늘 새롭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늘 새롭게. 그래서 여러분, 우리 교회에 제가 붙잡은 기도 제목, 또 우리에게 주신 기도 제목을 설교 시간에 반복적으로 이야기하는데, 그 반복적으로 이야기할 때 저는 설교하는 입장이잖아요. 매주 똑같은 말을 할 때가 있어요. 갈라디아 2장 10절 매주 이야기하다시피 하죠. 마태복음 16장 24절 매주 이야기하다시피 하죠. 그런데 그렇게 매주 이야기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제게 새로워서 그래요. 갈라디아 2장 10절, 그러나 내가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다, 이 말이 저한테 매일 새롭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된다는 게 매일 새롭기 때문에 그래요. 왜 그러냐면 말씀이기 때문에 매일 새로운 거예요. 지식이면 새롭지 않은데 말씀이기 때문에 매일 새로워요. 말씀이 그렇게 저를 바꿔가기 때문에 그게 새로운 거예요. 말씀과 교제하고 말씀 속에서 저를 가르치기 때문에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서 저를 조명시키고 저를 이끌어가고 그 말씀이 저를 지켜내기 때문에 그게 매일 새로운 거예요. 이 기도 제목을 20년 동안 붙잡고 기도했는데 매일 새로웠어요, 저한테는. 왜냐하면 하나님이 조금씩 조금씩 그 의와 의도, 하나님의 경륜 의도를 알게 하셨기 때문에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의 비밀을 붙잡고 기도하지 않으면 내게 하나님의 일이 일어나는데 그게 어떤 일인지 몰라요. 오늘 매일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거든요. 계속 음성을 주시거든요. 근데 우리가 말씀을 놓치면, 말씀을 잃어버리면, 아니 말씀이 없으면, 성경을 보지 않으면 내 안에 하나님의 일이 일어나고 있음에도 이게 무슨 일인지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도 알 수가 없어요. 내가 이 말씀을 붙잡고 돼서 성취되는 게 아니에요. 말씀은 원래 성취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거예요. 하지만 말씀을 붙잡지 않으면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이 무슨 일인지 해석이 되지 않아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말씀이 우리 안에 오셔서 말씀이 우리를 끌고 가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이 말씀이 저를 기도 속으로 끌고 가고 있는 거예요. 계속. 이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이 저를 계속 기도 속으로 끌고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20년 가까이 이 기도를 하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 이 말씀이 저를 기도 속으로 끌고 가지 않는다면 이 기도를 할 수가 없어요. 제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말씀이 나를 붙잡고 기도 속으로 끌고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게 말씀의 능력이에요. 내가 말씀을 지키는 게 아니라 말씀이 저를 끌고 다니는 거예요. 말씀이 여러분들을 끌고 다니는 거예요. 왜냐, 말씀은 살아있기 때문에, 말씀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말씀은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 삶 속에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말씀의 임재가 우리에게 일어나는 거예요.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셔야 돼요. 아멘. 그리고 그 다음에 기도가 뭐냐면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비밀, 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상속자로 부르시고 기업으로 부르신 그 영광의 풍성함, 그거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19절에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지극히, 지극히 크심이 어떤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다시 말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그 능력과 사랑을 날마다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 기도를 끊임없이 했어요. 그러면서 여러분, 제게 가장 중요했던 건 제 마음속에 가장 큰 은혜였던 건 뭐냐면, 제가 목회를 하기 때문에 목회하면서 여러 번 제가 넘어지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되게 뭐라 그럴까, 위기의식도 있고, 특별히 제가 연약하기 때문에 교회가 무너지면 어떡하나, 교회를 개척한 후에 성도들이 떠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교회가 무너지면 어떡하나, 교회가 넘어지면 어떡하나, 그 고민을 늘 하고 왔었던 것 같아요. 그때마다 제가 붙잡고 기도했던 건 뭐냐면 20절부터 23절이에요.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에 뛰어나게 하시고, 누구 이름? 예수가. 예수 안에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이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모든 이름에 뛰어나신 분이에요. 22절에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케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 머리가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러니까 늘 위기 때마다, 제가 교회가 어려울 때마다 늘 새벽에 붙잡고 기도했던 제목이 뭐냐면 주님이 교회의 머리이십니다. 주님이 교회의 머리이십니다. 그리고 이 말씀 붙잡고 마태복음 16장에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침범하지 못한다는 그 언약 약속 붙잡고 계속 기도했어요. 음부의 권세가 너희를 이기지 못하리라. 지옥의 문이 너희를 넘어서지 못하리라. 여러분, 저한테 가장 큰 위로는 말씀이었어요. 말씀. 위기 속에서 말씀을 확인하는 거였어요. 내 자신을 확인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 신앙은 나를 갱신시키는 게 아니에요. 말씀을 받는 거예요. 그 말씀이 우리를 끌고 가는 거예요. 말씀이 우리를 지켜내는 거예요. 왜냐하면 말씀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말씀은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믿어지는 은혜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신 이의 충만함이라. 만물의 완성이 어디야, 무엇을 통해서 이루어지냐? 교회를 통해서. 만물의 완성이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져요. 왜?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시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그래서 제 안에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뭐냐면 내가 주권자가 아니라는 걸 자꾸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누가 주권자냐? 교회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성령님께서 교회를 지키시고 이끌어 가시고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지킬 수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마음에 받아요. 그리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주세요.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세요. 어느 날 여러분이 성경을 읽다가 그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들어오는 그 순간 그 말씀은 이미 여러분 안에 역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읽는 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성령께서 역사하세요. 여러분, 제가 어제 기도하면서 깨달은 게 하나 있어요. 이 성경에 수천 절의 말씀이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한 절만 내 안에 들어와도 나는 살아요. 이 성경 말씀 다 안 들어오고 한 절만 내 안에 들어와도 나는 살아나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설교 시간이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 넉넉히 있다가 성령께서 어느 날 말씀을 주시면 그 말씀이 여러분들 삶 속에 들어가요. 한 절만 들어와도 우리는 살아요. 그리고 여러분, 성경에 한 절을 담을 수 있는 공간이 내 안에는 없어요. 이 성경 한 절이 얼마나 너무너무 풍성해서, 이 주의 말씀이 너무 풍성해서 내 안에 담을 수 없어요. 담을 수 없어요. 우리 그릇은 담을 수가 없어요. 성경 한 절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이 땅에는 없어요, 여러분. 성경 한 절이 얼마나 놀랍고 풍요로운지 몰라요, 여러분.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라 요 한 절 가지고 쓰여진 설교가 수천만 건이에요. 어떻게 담을 수 있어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 말씀을 전하는데 이 요한계시록 한 절 가지고도 이 땅에 선포된 말씀이 수천만 건이에요. 수천만 건.
이 땅 전체를 말씀으로 기록해도 모자른다고 말한 사도 요한처럼 우리는 성경 한 구절도 우리 안에 담을 수가 없어요. 우리 용량으로 모자라요. 말씀 한 절만 들어와도 우리 안에 새 창조의 역사가 일어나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은 말씀과 교제하는 거예요. 말씀과 소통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의 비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돼요. 저는 거의 20년 동안 빼놓지 않고 기도했던 게 뭐냐면 에베소 1장 17절에서 마지막 절까지예요. 그게 말씀대로예요, 제게는. 그리고 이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제게 역사해 주셨어요. 마태복음 16장 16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비밀 가지고 계속 기도해요. 이 말씀대로 제게 그리스도로 역사해 주셨어요. 마태복음 16장 24절, 예수님을 따라가려고 그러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된다. 여러분, 저한테는 이게 처음에는 어떤 거였냐면 어떤 짐 같았어요. 짐. 자기를 부인한다는 게 얼마나 큰 짐 같은 건지 몰라요. 근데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기도할 때 이 마태복음 16장 24절 그 짐 같은 것, 자기를 부인한다는 게 이 짐같이 느껴지는 것이 제게 해방으로 왔어요. 아, 그렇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가 자기 부인이구나. 여러분, 내가 없어지면 해방이 와요. 나만 없어지면 진정한 해방이 와요. 중요한 건 여러분, 말씀이 그 일을 이루시는 거예요. 갈라디아 2장 20절, 수년 전에 예수님이 나를 살아주신다는 그 말씀을 주셨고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제게 성취하고 계세요. 저의 어떠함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의 어떠함 때문에 말씀이 성취되는 게 아니라 말씀이기 때문에 성취되어지는 거예요. 약속이기 때문에 성취되어지는 거예요. 제가 변해서 갈라디아 2장 20절이 내 안에 성취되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이 저를 그렇게 변화시키고 새 창조에 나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변화돼서 말씀이 우리에게 오는 게 아니라 말씀이 나를 날마다 새 창조하시는 거예요. 그게 말씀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요. 말씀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고, 말씀의 시기가 돼서 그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이 저와 여러분 전체를 이끌어가고 경영하시는 거예요. 제가 오늘 새벽에 그 다음 걸 진도 나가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 너무 많은 지식에 쌓여 있어요. 실제가 없어요. 근데 시작해야 돼요. 여러분, 제가 그 저녁에 교회 나와서 기도하려고 그러고 계속 하는데 잘 안 되어져요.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게 있어요. 뭘 하고 있냐면 내가 결단하지 않아요. 주님, 내가 나가서 기도하겠습니다. 결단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거 해요. 예수님이 기도한 그 배경을 놓고 기도해요.
그 예수의 영이 저를 사로잡아 주세요. 이 말씀이 저를 사로잡아 주세요. 예수의 영으로 저를 이끌어가 주세요. 예수님이 기도하신 그 말씀대로 내게 역사해 주세요. 말씀이니까. 제가 처음에는 결단하고 애썼어요. 그런데 지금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새벽 미명에 나와서 기도하신 것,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신 것, 밤새 기도하신 것, 날이 샐 때까지 기도하신 것, 계속 그 말씀을 계속 묵상해요. 주님의 그 은혜 제게 허락해 주세요. 말씀이 우리를 끌고 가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지키겠다고 결단하는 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을 마음에 담으면, 그리고 그 담겨지는 것도 성령의 역사심이에요. 그 말씀이 우리에게 오면 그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 분명히 살아주세요. 그게 말씀의 역사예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서부터 우리 주님께 성도들이 기도로 말씀을 보고 말씀을 가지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말씀과 교제하셔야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강단 메시지 놓고 계속 기도해 보세요. 저는 매일매일 강단 메시지 놓고 매일매일 기도해요. 왜 제가 설교한 거 가지고 왜 제가 기도하겠어요? 이건 저는 이게 제 설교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라고 확실히 믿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어제도 제가 새벽에 말씀 붙잡고 기도하다가 울었어요. 혼자. 너무 주시는 은혜가 너무 커서. 부활의 소망도 하나님께서 주시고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소망도 주시고 신앙이 하나님께서 이미 다 주셨다는 걸 알게 하시니까 저와 상관없이요. 내가 볼 땐 목사님 아무것도 아닌데, 아, 목사님 내가 볼 땐 영 엉터리인데, 맞아요. 그런데 여러분, 저와 상관없이. 그래서 더 큰 은혜가 있는 거예요. 말씀이에요. 말씀. 저와 여러분들 어떤 모습이 아니에요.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 어떤 모습을 보고 말씀을 주고 뺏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일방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셨어요. 어제 제가 설교할 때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고자 하는 그 갈망은 우리의 갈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갈망이에요. 내가 구원받기를 원하는 건 내 갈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갈망이에요. 임마누엘은 내 갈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갈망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모습에 있든지 관여하지 않아요. 그냥 사랑하세요. 그게 하나님의 속성이에요. 에이, 인간이 저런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실까? 그건 하나님을 오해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절대적 사랑과 그 은혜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이끌어 가시고 하나님을 나타내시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말씀을 주셨어요. 제가 간절히 소망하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묵상하는 것만큼은 저는 모자르지만 저처럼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되게 무지하고 모자란 목사지만 말씀을 묵상하는 것, 그리고 성경을 보는 것, 이거만큼은 저와 똑같은 은혜 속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모자라지만.
말씀 가지고 주님과 사귀셔야 돼요. 말씀과 교통하셔야 돼요. 그 말씀이 우리를 날마다 새창조해요. 우리는 바뀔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런데 말씀이 들어오면 바뀐다고요. 성경이 없고 말씀이 없으면 우리는 변화될 수 없고 새창될 수 없지만 말씀이 오면 반드시 바뀌어요. 반드시. 그리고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을 경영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걸 볼 수 있어요. 그 은혜 속에 온전히 들어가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강단을 묵상하는 게 힘드시면 그냥 읽기라도 하세요. 계속 읽다 보면 성령이 개입하시고, 성경 읽는 게 너무 힘들면 성경을 해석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읽어 나가세요. 그냥 계속 읽어 나가다 보면 어느 날 성령께서 알게 해주세요. 어느 날. 아멘. 그래서 저도 올해 제가 성경을 봐야 된다는 그만큼 읽었어요. 막 만족하지는 못하지만. 그래서 지금 제가 이번에는 이제 요번 달에는 다시 창세기를 이제 흠정역으로 읽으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킹제임스 성경을 한번 다시 읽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계속 말씀을 놓지 않는 거예요. 제게 우리 어머니가 저를 위해서 기도할 때 두 가지 기도하셨대요. 하나는 손에서 성경을 놓지 않게 해달라고. 그리고 오직 예수만 말하는 목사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이 그 말씀 우리 어머니에게 주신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어머니 소천했지만 우리 어머니 기도는 계속 계속 응답되어지고 하고 있어요. 여러분, 말씀으로 하나님과 깊이 사귀기를 예수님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2번 수업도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의 실제가 우리 안에 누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깨닫고 누려 말씀을 순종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열방을 섬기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말씀대로 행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